그래서 오늘은 소송을 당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 소송 당했을 때 대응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민사소송을 말씀드리는 건데, 민사소송이라는 게 이제 소송을 당하게 되면 자기가 이제 집에 갔는데 문 앞에 이렇게 그 우체국에서 온 그 우편물 그 딱지가 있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 보면 이제 내용 증명에 체크가 돼 있을 수도 있고 뭐 법원 우편물 이렇게 체크가 될 수 있는데, 어, 직접 받으면 당연히 그 이제 법원 우편물이 소장이라는 걸 알게 되죠. 근데 이제 뭐 직장 다니니까 오후에는 못 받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제 저녁에 가서 그 우편물을 보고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우체국에 찾아가거나 하는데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소장이란 걸 보게 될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오늘 소장을 받았다 라고 하면 뭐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뭐 변호사 상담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도움을 구할 수도 있는데, 상담을 받더라도 상식적인 면은 알아두고 가면 이제 변호사랑 질문하고 질문하기가 좋으니까, 그러면 또 더 좋은 대답을 짧은 시간 안에 얻을 수 있으니까, 음, 혹시나 내가 소송을 당했거나 상대방한테 소송을 당할 위험이 있다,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면은 오늘 방송을 좀 잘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제 민사소송을 당하면 소장을 말씀드린 대로 받는데요. 소장을 받으면 삼십 일 안에, 그러니까 규정상 삼십 일 안에 법원에 답변서를 내야 돼요. 그 법원이 어느 법원인지 봐야죠. 뭐 서울중앙지방법원인지 서울남부법원인지 그런 걸 보고, 나에게 소송한 사람을 원고라고 하는데 소장에 보면 이제 원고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면 원고가 누군지, 아마도 이상한 소송이 아니라면은 누군지는 대부분 알겠죠. 내가 돈을 빌렸다 못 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얼마 전에 좀 트러블이 있었다든지, 어, 그런 사람이 아마 원고로 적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피고가 이제 내가 돼 있겠죠. 음, 원고가 이제 개인일 수도 있고 회사일 수도 있고요. 음, 그럴 때 이제 소장을 보면 맨 위에 이제 원고 피고가 있고 사건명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라든지 불법행위 청구 소송이라든지 그런 사건 제목이 있어요. 그걸 보면 이제 아, 이 사람이 어떤 걸로 소송했구나라는 걸 맨 먼저 알게 되고, 그 밑에 보면 이제 청구 취지라고 있습니다. 이 청구 취지는 소송을 했던 그 원고가 나한테 이제 구체적으로 얼마를 달라고 하는지, 거기에 보면 이제 원금과 이자 이렇게 나눠져 있을 수 있고요. 일 번에. 그리고 청구 취지 이 번에 보면 삼 번일 수도 있는데, 보통 그 밑에 보면 이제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, 이런 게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쪽에서 소송을 했고 내가 소송을 지면 변호사 비용을 내가 물어줘야 된다, 이런 뜻으로 그쪽에 소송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라고 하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에 뭐 가집행할 수 있다, 이런 문구가 있을 겁니다. 근데 가집행은 좀 복잡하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, 보통 이제 세 개 정도로 이렇게 청구 취지가 구성이 돼 있어요.
그래서 그 청구 취지를 보고 아, 내가 얼마를, 얼마짜리 소송을 당했구나라는 거를 금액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밑에 청구 원인을 봅니다. 청구 원인을 보면 아마도 제대로 소송을 한 사람이라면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. 음, 예를 들어서 뭐 우리는 어떤 관계였는데 사건 경위가 어떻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법률적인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. 법적 근거가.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, 이 사람에게 뭐 얼마를 받아야 합니다라든지 원고의 청구를 인용해 주십시오. 이런 결론이 아마 있을 겁니다. 그 밑에 이제 작성한 날짜가 있고 원고 누구누구 누구가 있을 거예요. 그 원고가 변호사를 선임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음, 선임을 했다면 원고 대리인, 뭐 법무법인 누구누구 누구 이렇게 돼 있을 수 있고, 밑에 법무법인의 그 선임서 위임장이 없다면 그러면 변호사 없이 혼자 소송을 했다는 뜻입니다. 이런 서류를 소장이라고 하는데요. 그 뒤에는 이렇게 증거가 여러 개가 또 붙어 있을 거예요. 그런 우편물을 내가 일단 받았다라고 하면 삼십 일 안에 답변서를 무조건 내야 합니다. 만약에 답변서를 안 내면 어떻게 되느냐? 그러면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후에 법원 통지문이 다시 한번 옵니다. 그게 뭐냐? 무변론 선고기일 통지서예요. 그러니까 원래 삼십 일 안에 답변서를 내가 내야 되는데 안 냈기 때문에 법원에서 재판 날짜가 나온 겁니다. 어, 그러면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어느 법원 몇 호실로 오십시오라는 통지물이 있거든요. 그날 무조건 가야 돼요. 예. 만약에 답변서도 안 내고 그날도 안 가면 거의 소송을 지는 거죠. 아무런 얘기를 대응을 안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소송을 이제 대응을 하겠다 하면은 삼십 일 안에 답변서를 내거나, 만약에 시간이 부족해서 답변서를 못 냈다면 최소한 그 법원 통지문에 적혀있는 재판 날짜까지는 최소한 하나의 서류를 내거나 아니면 본인이 법원에 가서 말을 해야 됩니다. 답변서는 음, 작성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소장에 제가 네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원고, 피고, 그 다음에 청구 취지, 청구 원인 이렇게 있었잖아요. 답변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렵지 않아요. 그 답변서라는 이름을 쓰고 인터넷에 보면 양식도 많이 있는데 똑같이 이제 원고, 피고는 쓰는 거죠. 그리고 밑에 이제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이라는 제목을 달고 일 번, 이 번을 보통 씁니다. 일 번, 그쪽에 소송을 뭐 얼마 달라고 했던 거를 내가 인정을 하면은 뭐 답변서 쓸 필요도 없겠죠. 전화해서 돈을 주고 소송 취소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되는데, 뭔가 억울하다, 이 돈이 백 퍼센트 다 맞지 않거나 오십 퍼센트만 맞지 않거나 이러면은 내가 억울한 부분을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 일 번에 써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 다 억울하면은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 이렇게 씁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짜리 소송에서 이천오백만 원만 억울하다면은 원고의 청구 중에서 이천오백만 원에 대한 부분을 기각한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예, 그렇게 쓰는 게 보통 일 번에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이 번에는 아까 소송비용 말씀드렸잖아요. 소장의 이 번에 청구 소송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답변서는 이제 반대가 돼야겠죠. 소송 비용은 원고가 부담한다. 이런 걸 보통 이제 이 번에 씁니다. 그리고 가집행이라고 소장에 삼 번에 있는데 답변서에는 보통 가집행은 쓰지 않아요. 예, 그거는 이제 다시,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, 그래서 이제 답변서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에는 보통 두 가지를 쓰는데, 첫 번째는 이제 원고의 청구 금액에 대한 반박하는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. 두 번째는 이제 소송 비용은 원고가 부담한다. 이렇게 쓰면 됩니다. 그 밑에가 이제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을 쓰거든요. 그 소장에 청구 원인을 굉장히 길게 이렇게 써놓은 경우가 많잖아요. 답변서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에도 이렇게 하나하나 반박하는 거를 써야 돼요. 근데 이제 자기가 뭐 변호사 도움을 받거나 저희가 또 로펌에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면, 상담을 받거나 위임을 맡기면은 변호사님이 해주니까 상관이 없는데, 뭐 시간이 촉박하다. 근데 억울하긴 한데 내가 어떤 부분을 해야 되는지 일반인들은 잘 모르잖아요. 그럴 때는 그 청구 취지는 분명히 써야 되는데 청구 원인에는 밑에다가 자세한 이유는 추후에 제출하겠습니다라고 일단 적어야 돼요. 그러면 자세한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이 없더라도 일단 답변서 자체는 들어가거든요. 답변서 자체가 들어가는 게 중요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삼십 일 안에 무조건 서류를 내야 되기 때문입니다. 삼십 일 안에 답변서만 들어가면 돼요. 어, 청구 원인에 대한 세부적인 어떤 그런 게 없어도 서류만 들어가면 어쨌든 대응은 날짜에 맞게 한 거기 때문에 예, 서류가 접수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답변서를 삼십 일 안에, 예, 삼십 일이라는 건 소장을 받은 날 기준입니다. 삼십 일 안에 답변서를 냈어요. 내면 이제 법원에서 좀 있으면 뭐 한 두세 달 걸릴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또 공식적인 법원 통지문이 하나 오는데 그게 이제 변론 기일 통지서예요. 재판 날짜가 잡혔습니다. 재판 날짜를 변론 기일이라고 표현하거든요. 재판 날짜가 나왔, 나, 잡혔으니까 몇 월 며칠 몇 호실까지 몇 시에 몇 호실로 무슨 무슨 법원 몇 호실로 재판 날짜를 알려주는 통지문입니다. 그걸 보고 거기에 대해서 뭐 별도의 반박서를 내는 건 아니고 보고 그 날짜에 맞게 이제 법원에 찾아가면 되는 거죠. 어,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소송을 당했다라고 하면은 삼십 일 안에 답변서를 무조건 내야 된다. 그리고 답변서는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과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으로 구성된다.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은 일 번, 이 번으로 주로 구성이 되는데 일 번은 억울하다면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로 표현하고 이 번은 소송 비용은 원고가 부담한다라고 표현한다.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은 자기가 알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반박하는 걸 쓰면 되고 자유롭게, 일단 모르면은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제출하겠습니다 라고만 쓰고 답변서를 일단 접수는 해야 됩니다. 그 우편으로 접수할 수도 있고요. 법원에 직접 방문해서 할 수도 있고, 뭐 요즘엔 전자소송을 하니까 인터넷 그 전자소송이 좀 익숙한 분들이라면은 인터넷상에서도 이제 낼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은 이제 답변서 쓰는 법, 날짜, 답변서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디테일한 어떤 소송 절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